신비아파트 귀도퇴마사 퀴즈송 다 함께 불러볼까요? 우는 아이 잡아가는 할아버지, 바닷속에 물귀신 영혼 뺏는 흉가에 살고 있는 아이들, 목소리 빼앗는 귀신 망태할아범, 인어, 귀면남매, 그렌델.
망태할아범, 인어, 귀면남매, 그렌델,
다음 귀신도 맞춰볼까요? 또다시 부활한 우사처, 지옥으로 가는 열차 문이 없는 동물원에 갇혀서 목숨 잃은 손톱 먹는 귀신 쥐 백사첩, 철륜귀, 쇄웅귀, 등서귀.
백사첩, 철륜귀, 쇄웅귀, 등서귀,
아직도 귀신이 또 있어요. 보름달 떠오르면 나타나는 뜨거운 불을 뿜는 붉은 용, 강철펀치 날리는 강철거인, 죽음의 그림자 사신 신비아파트 친구들, 다음에 더 재밌는 노래로 다시 만나요.
늑대인간, 와이번, 골렘, 그림리퍼.
안녕!
좋아요 꾹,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어탕우유 만날게요. 안녕. 우리 사탕둥이랍니다. 사탕둥이 유튜브.